음, 기본적으로 제가 어, 영국에 그 있을 때부터 어, 제 작품의, 작품의 어떤 콘셉트 자체가 그 분단에 관한 얘기, 한국 풍경에 관한 얘기였기 때문에 이 제가 꾸준하게 제가 한국에 와서부터 이런 이런 전시를 사실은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해왔고 그동안 쭉 해왔던 나의 콘셉트, 작업의 콘셉트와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또 이렇게 참여하게 됐어요. 군복무 시절 때 그 밤에 야간 초소를 어, 야간 초소에서 보초를 섰을 때 봤던 그, 그, 이렇게 전, 최전방의 풍경들, 그리고 대학교 일 학년 때 그 전방 입소를 했을 때, 그 직접 근무를 섰을 때 봤던 북한의 그 DMZ 풍경과 북한 풍경, 그 다음에 뭐 훈련소, 군대 가서 훈련소 했을 때도 뭐 전방에서 매복을 서고 뭐 이런까지 할 때 우연찮게 기회로 야간 투시경을 본, 본 풍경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 그 풍경이 너무나 그 지금처럼 그림처럼 그 모노톤으로 사실은 보였거든요. 그때 내가, 내가 내 기억으로는 그 풍경이 사실은 어 진짜 신비롭고 아름답고 밤 야간 투시경을 본 풍경이기 때문에 너무 신비롭고 아름다웠지만 사실은 또 그게 어떤 분단된 국가의 어떤 상황에서 내가 그 풍경을 바라보고 군인, 군인이라는 신분으로 어떤 뭔가 나라를 지키고 어 저쪽에 있는 그 어 어떤 상대가 나의 적이고 뭐 그런 감정이 복합적인 감정으로 오버랩돼서 같이 그 풍경이 보, 보여졌을 때는 결코 그렇게 너무나 아름답지만 아름답지도 않고 슬프기도 하고 비극적이기도 하고 충격적이고 뭐 이런 기억들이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생각이 나서 그걸 아, 그림으로 그, 표현해야겠다. 그래서 결국은 놓은 게 이제 저 야간 투시경으로 본 풍경 그 색깔을 붉은색으로. 원래 원래 어 야간 투시경 색깔은 녹색이에요. 녹색으로 보이는데 그 전투 비행기 조종사들의 야간 투시경은 붉은색으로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처음에 녹색으로 그림, 그림을 그렸는데 그 녹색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아주 뭐라 그러나 그 좀 일반적인 어떤 그냥 자연의 색깔이기 때문에 내가 받았던 그 충격적인 그 느낌 그런 건 다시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생각한 게 이제 붉은색이에요. 같은 모노톤이지만 붉은색이 오히려 가지고 있는 그, 그 사람들에게 주는 이미지가 굉장히 막 다양한 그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붉은색 자체가 그냥 아름답, 아름다운 색이기도 하고 굉장히 무서운 색이기도 하고 어떤 문화와 자연의, 아니, 문화와 국가에 따라서 그 붉은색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 기호가 너무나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뭐 역사에 따라, 역사의 흐름에 따라서도 우리나라에서도 예전에는 굉장히 붉은색 굉장히 국기와 어떤 특별한 신분층이만 사용했던 색이었고 굉장히 다른 그 의미를 많이 담고 있더라고요. 내가 가지고, 내가 담고자 하는 그림에서 담고자 하는 그런 정반대의 개념, 그러니까 아름답지만 너무나 무섭고, 무섭지만 또 너무나 굉장히 신비롭고, 신비롭지만 너무 또 슬프고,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을 담을 수 있는 색이 오히려 그때 내가 받았던 기억의 어떤 그 색이 붉은색에 가까워서, 어, 그래서 붉은색 그림을 그렸고, 또 하나는 어, 사라져가는 풍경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런던에서 그 친구들하고, 영국 친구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면 걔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삼십 년 세월이 지나도 그 장소에 갔을 때 하나도 변함없이 그 풍경 그대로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사실은 뭐 삼십 년이 아니라 십 년, 십 년만 지나고 아니면 일 년만 지나, 지나도 내가 정말 그, 그 장소가 다시 가고 싶, 가보고 싶어서 갔, 갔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뭐 이미 어, 그 풍경은 다 변하고 사라지고 다른 풍경, 다른, 다른 풍경으로 개발, 개발되어 있고, 그런 어쩌면 그냥 슬픈 것일 수도 있죠. 자기가 추억할 수 없는, 추억할 수 없는 현실. 그러니까 추억을 했어도 그 풍-, 풍경을 직접 가서 뭔가 사색을 하거나 자기 자신을 돌아보거나 아니면 뭔가 어떤 결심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장소성을 잃어버린다는 게 너무나, 어, 우리 한국 자연의 정말 실상이 아닌가, 뭐 그런 것들을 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 제 작업의 풍경을 보면, 어, 붉은색으로 사실 한국의 모든 실제 풍경들을 이렇게 그린 거거든요. 어떤 뭐 제주, 백두에서 한라까지 실제 존재하고 있는, 아니면 존재했거나 아니면 지금 존재하고, 존재하고 있거나 아니면 이미 개발, 개발에 의해서 사라졌거나, 사라졌거나 그런 풍경들 하나를 모아서 일종의 아까 말한 그런 기쁨과 슬픔이 같이 공존하는 그런 유토피아이거나 아니면 디스토피아, 디스토피아이거나 뭐 그런 풍경에 대한 기억이에요. 그렇죠. 어, 일단은 사실, 어, 현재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그림이, 어, 실제 풍경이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어, 관람자들이 혹시나 뭐 어딘가를 여행했을 때 사실 어디서 봄직, 봄직한 풍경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뭐 섬, 뭐 거제도, 제주도, 뭐 한라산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 부분을 이렇게 풍경들을 찾아보시면, 어, 자기가 언젠가 한 번쯤 거닐었던 그런 장소가 아니, 아닐까. 그런 장소, 장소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어쩌면 어떤 시간이라든가 아니면 그 작, 내가 그렸던 어떤 그림의 어떤 그 이모션한 어떤 부분까지 캐-, 캐치를 한다면 그냥 단순하게 그냥 그게 아름다움만 보-, 으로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어쩌면 다른 어떤 느낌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좀 신-, 더 이렇게 보시면 아마 좀 더, 더 재밌는 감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